감사의 마음은 그 사람 인격의 성숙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구약이나 신약을 통해 감사가 신앙인의 기본임을 메시지로 담고 있습니다. 구약의 유대인들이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지키는 절기로서 수장절을 지킨 이유도 그래서이고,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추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그래서입니다. 추수감사절의 기원을 보면 미국의 선조인 청교도들이 지킨 절기에서 유래됩니다. 그들은 본문의 시편 말씀을 통해 무엇을 감사해야 하는지 알았습니다. 시편 136편 전체가 감사를 표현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성도들은 모든 일에 감사라는 말입니다. 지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일상이 너무 불편하고 사는 것이 힘들어도 그런데도 감사해야 하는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항상 감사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AD 50년경에 쓴 바울의 편지입니다. 로마 당시 곳곳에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보고 황제를 모시지 않고 예수님을 모시겠다는 소문이 생겨나므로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는 로마가 이 지역을 정복한 후 정치 경제적으로 충돌할 때마다 영리한 판단으로 로마 편에 섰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 지도자들도 박해를 시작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바울이 보낸 편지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세 단어가 첫째는 범사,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범사란 모든 경우를 말합니다. 풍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성공했을 때나 실패했을 때나 환경과 상관없이 감사해야 함은 우리 인간은 존재 자체를 감사해야 함을 말한 것입니다. 개인적 주관으로 감사하는 것은 위선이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가능한 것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환경과 상관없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일상을 사는 습관을 지녀야 함을 말씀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소유를 감사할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이 소유했는가에 의해서 감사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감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헬렌 켈러에게 만약 당신에게 3일 동안 볼 수 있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겠느냐는 질문에 헬렌 켈러가 말하기를 자기가 3일만 앞을 볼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눈을 떠서 세상을 보는 것이 급할 것 같지만 헬렌 켈러는 존재 자체를 감사한 것입니다. 평범한 일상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처럼 코로나 일상에서 살도록 내버려 두는 하나님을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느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코로나로 죽지 않고 존재의 대상이 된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코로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인간이 자신의 실수나 잘못으로 스스로 망치거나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인간의 이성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호모사피언스의 이기심 때문입니다. 이상하게도 사람에게 안 좋은 습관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탓으로 돌리는 습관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구원받은 존재가 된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것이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존재의 이유입니다.